아, 쌤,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생일빵이 그 생일 선물 주고 주방 때리는 건데.
누나가 쌤, 유라!
아, 아니야, 그런 거. 어?
누나가 나중에 빵 줄까? 아, 빵 줄게. 선빵.
뭐하노, 씨.
어제 먹어.
뭐라? 뭐하노?
응?
뭘 때렸노, 지금? 어? 둔기 갖고 지금 때린 거가?
오빠!
센터 폭력으로 신고해야겠다, 오늘.
자, 유라씨 내립시다. 안녕, 유라.
유미 언니, 오늘 놀래?
유라, 안녕. 그래요.
에이, 에이.
잘 가. 그 다음에는,
내 미안해.
그 다음에 하윤이, 민지, 유미.
왜? 언니 민지야 불러.
왜? 놀래?
지금?
아, 아니면은 내일 아니면.
아니면은, 아하. 쌤 때린 거가 지금.
목사님 민지야 쌤 때려요.
안 때렸어요.
그냥 연약한 선생님을 때리면 되나?
죽빵 때렸어요, 죽빵.
쌤, 아, 목사님,
왜?
응?
아, 쌤, 지금도 태권도 다니는데 왜 연약하다고 해요?
응.
안 다니는데, 나.
아.
나 안쌤 그거 봤는데.
뭐?
그 있잖아, 태권도 거기 갔는데 쌤.
뭔 소리?
격화대인가 품새대인가.
그런 거 나간 적 없는데? 아이가.
나간 적 있는데 안성 딱 제일드네.
어,
나이 안 적혀있고.
그러니까 동명이인이네. 그치?
뭔 소리예요?
뭔 소리?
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.
이상한 소리.
저 솔직히 말해요.
솔직히 얘기했다.
인정.
안 다닌다니까.
쌤 내가 전화해볼까?
<laughs>
나 관장님한테도 물어보고 사부님한테 물어볼까?
유미 언니,
응?
어.
유미 언니,
유미가 니 싫다잖아. 왜 자꾸 그러는데?
이렇게 말해줘야 유미 언니는 에이, 에이, 에이,
<laughs> 남자.
어우, 깡패가.
졸래?
<laughs> 목소리 봐.
아예 남자.